우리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팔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본 것처럼 다 기록할 수 없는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어떻게 믿음으로 살아났는지에 대해서 정리하고 있는 말씀인데 삼십삼 절부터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물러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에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더 좋은 부활을 바라는 자는 세상을 이기는 자다. 더 좋은 부활을 바라는 자는 세상을 이기는 자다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어제 말씀해 본 것처럼 믿음으로 살았던 수많은 사람들을 다 언급할 수 없다라고 말하면서 이 언급할 수 없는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어떠한 인생을, 어떠한 승리를 얻었는가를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두 종류의 승리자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이들은 믿음의 승리자들인데요. 상반된 모습으로 그들의 믿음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상반된 모습으로 그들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 상반절까지 나오는 승리자들은 경이로운 승리의 모습을 보여주죠. 우리가 승리하면 생각하는 그 승리, 적들을 물찌르고 이기는 것, 부활의 능력을 가지고 살아나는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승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삼십오 절 하반절부터 삼십팔 절까지는 전혀 다른 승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승리는 고난을 이기고 적을 무찌르고 승리하는 믿음의 승리자라면, 두 번째 승리는 고난을 견디는 믿음의 승리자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을 생각하면 첫 번째 승리만을 주로 생각하죠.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는 것, 또 믿음으로 공의를 행하고 다른 나라를 정죄하죠.
사자들의 입, 사자들의 입을 막는 기적이 일어나기도 하고요. 불의 세력 멸하기도 하고 무서운 칼날을 피하여서 살아남기도 하고 연약한데 강한 능력을 가지고 이기기도 하고 전쟁을 두려워하지 않고 용감하게 싸워서 승리를 쟁취하고 이방 군대들의 진을 파하기도 하고 믿음으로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기적을 맛보기도 하고 이것이 우리가 바라보는 승리 가운데 한 승리죠. 물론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면 이런 승리의 모습이 있죠. 얼마나 신나는 승리입니까? 누구나 믿음으로 이런 승리를 소망하고 또 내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 이런 승리가 있을 것을 소망하고 기대하며 살아갑니다. 아브라함은 메소포타미아 연합군, 다섯 나라의 연합군을 자신의 종들을 이끌고 가서 승리하였어요. 얼마나 대단한 승리입니까? 다니엘의 세 친구는요, 용광로에 던져졌지만 어떻습니까? 그들은 불이 삼키지 못하는 불의 세력을 이기는 승리자가 되었습니다. 다니엘도요, 사자굴에 던져졌지만 사자들의 입을 막고 살아나는 기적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전쟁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이야기는 구약 성경에 수많은 기록이 있습니다. 죽은 아들이 살아나는 기적의 예로서 사르밧 과부의 이야기, 그런 기적 같은 이야기들은 우리가 구약에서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믿음으로 살아갈 때 이런 기적이, 이런 승리가 우리에게 있을 것이라 라고 기대를 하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믿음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승리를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승리를 꿈꾸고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인 거예요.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것들보다 위에 계시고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능히 이길 수 있는 능력을 믿음의 사람들에게 주시고 행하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믿음으로 살 때 꼭 이런 승리만 있는 것 아니에요. 막 기적만 일어나고 이기는 것만 일어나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삼십오 절 하반절부터 삼십팔 절의 말씀까지 보게 되면 또 다른 승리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십오 절 중간에 보게 되면 어떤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더 좋은 부활을 얻기 위해서 이들은 어떻게 합니까? 구차하게 풀려나기를, 변명하기를 원하지 않고 오히려 심한 고문을 받았다라고 말하고 있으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을 받을 뿐만 아니라 감옥에도 갇히는 시련을 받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감옥에 갇히는 시련만 받는 것이 아니라 바로 삼십칠 절을 보게 되면 돌로 치는 것, 돌로 맞아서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톱으로 켜서 죽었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이사야 선지자 아닙니까? 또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며 생활했다라고 말하고 있으며, 이들은 궁핍, 가난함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며 이러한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들의 삶의 집은 어디였습니까? 광야였고 산이었고 동굴이었고 토굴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정처 없는 나그네 인생을 살았다라고 말해요. 근데 이들이 누굽니까? 믿음의 선진들이에요. 믿음의 사람들이에요. 믿음으로 승리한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을 종합적으로 말하기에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 세상에 두기에 너무 아까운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 악한 세상에, 이 타락한 세상에 두기에 아까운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기가 믿는 하나님을 향하여서 내가 고난을 받고 톱으로 켜서 죽임을 당하고 돌로 죽을지라도, 염소와 양의 가죽을 입고 내가 살아갈지라도, 동굴과 험한 토굴에 내가 살지라도 내 신앙을 버리지 않고 내 믿음을 버리지 않고 하나님만을 사모하고 주님만을 사모하고 사는 믿음의 승리자였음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세상에 둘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더 나은 부활로 그들을 살려내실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영원한 상급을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믿음의 사람에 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내가 믿음으로 살아도요, 열심히 살아도요, 기적이 안 일어날 수 있고요. 부유함이 나에게 찾아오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면 내가 믿음으로 살지 않는 것입니까? 결과로 보지 마세요. 하나님은 그것만 보지 않으세요. 또 그것만 이루지 않으세요. 믿음으로 견디는 그 능력의 사람들을 오히려 더 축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믿음의 사람들 가운데 우리 사도들, 열두 사도뿐만 아니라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 신약의 선진들은요, 예수의 복음을 전하다가요, 그들은 거의 다 순교당했죠. 목숨을 바쳐서 순교하면서 예수의 복음을 증거했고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감옥에 갇히는 것을 부끄럽게 여기지 않았어요. 내가 주님을 위해서 고난받는 것, 가난하게 사는 것, 정처 없이 떠도는 인생을 사는 것을 부끄럽게 여기지 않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에 동참하는 영광으로 삼았어요. 그리고 이 땅의 인생이 전부가 아니라 천국에서 새로운 부활이 있고 새로운 인생이 있음을 믿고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우리도 이 땅에 매어 살면요, 이 땅의 승리, 이 땅의 부요, 이 땅의 것에 매어 살 수 있어요. 그러나 더 나은 부활을 바라보는 자, 더 좋은 본향을 바라보는 사람은 이 땅에 매어 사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서 믿음으로 사는 줄 믿습니다. 주께서 이루시는 그 놀라우신 능력과 은혜만을 바라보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이루는 그 모든 일들을 다 할 수 없어요.
오직 나에게 주어진 시간과 인생의 삶을 통해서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의 시간과 나의 삶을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사람, 세상에 둘 수 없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고난받는 것을 기쁨으로 여기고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는 인생을, 나그네 인생을 오히려 감사함으로 여기고 그 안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과 계획과 섭리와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을 사모하며 한평생을 유리하는 자로 살지라도, 그들의 인생이 죽음으로 끝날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면 나의 모든 것을 주 앞에 드린다라고 고백하는 자들은 더 좋은 부활을 바라보는 자였고 더 좋은 본향을 사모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우리도 이 땅에 매어 살면서 물질 하나 있고 없고 더 편한 집에 있고 없고 더 우리 자녀들이 잘 되고 안 되고에 매어 사는 인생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의 영광이 임하고 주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여서 수많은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은총의 역사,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역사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우리 끝까지 기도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변의 사람들이 봐도 당신은 정말 믿음의 사람이다. 당신 안에 충만한 것은 세상의 모든 것으로 충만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 한 분만으로 당신은 충만한 사람이네요. 이렇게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도 인정받으면서 내 사모하는 우리 주님을 향하여 믿음으로 끝까지 달려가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